다리미 하나 사야 되는데 진짜 이건 어떻게 여는 거야?
그냥 여는 거 아니야?
어, 어떻게 빼는 거야? 고장내게 생겼다. 어, 야, 스팀 다리미 하나 사야 된대.
이거 투인원이에요.
맨날.
이거 제가 자세히 봤었는데 이거 보면 저기 뭐야 이렇게도 되고 스팀도 돼서 그냥 이렇게 세워서도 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다림질도 돼.
어, 응, 응. 세워서, 어, 바탕에도 들어가. 어, 두 가지, 어, 두 가지 방법.
예, 이렇게 다림질도 돼. 두 가지 이렇게 다림질도 되고 이렇게 스팀으로, 예, 스팀도 되고.
세워서도 돼. 어, 스팀도 되고. 오, 괜찮네. 기능이 잘,
그래서 스팀 다리미로 이게 지금 물통이거든요. 이게 물통이거든요.
음,
그래서 물통을 빼서 물이 이게 스팀 다리미가 물통이 작으면 하다가 중간에 물 받으러 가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물통이 좀 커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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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그렇네. 어, 나 옛날에 보면 이 다리미 자체에 물을 막 이렇게 넣어주고 이런 거는 진짜 물이 빨리 끊어지더라고.
예. 음,
근데 얘는 괜찮구나. 물통이 워낙 크네.
음, 아니 근데 무게 전체가 아니고 요거야, 요거.
어.
요거, 요걸 빼면 돼서 아주 크지는 아닌데 그래도 보통 물통보다는 그리고 물통이 밑에 달려있잖아요, 보통.
아, 물통이고 얘는 다리미. 음, 음,
그래서 조그맣고 무겁잖아. 근데 이거는 이거 자체만 쓰면 되겠.
음,
그래도 조금 무겁긴 하다.
음. 아주 가볍진 않네.
어, 근데 또 이런 다림질을 하려면 좀 무거워야 돼. 그래야 눌리지.
맞아. 다리미가 너무 가벼우면 눌리지가 않으니까.
예, 예, 이런 거 다닐 때는. 어. 그래서 이것도 나쁘지 않았어요.
음, 모아, 모아서 스팀 다리미.